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1렙 듀오네. 씨발.
컨트롤 연결 완료.
징표를 남겼다.
딜러 없는 셈 쳐야겠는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임무가 시작됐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버릴 시간은 없을 것.
용의 눈으로 봐라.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위치 변경 중.
화물을 보호하십시오.
위도에 나오네.
화물이 움직인다.
힐각 안 나온다, 힐각 안 나온다. 아이고, 씨발.
경로 탐색 중.
아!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또 정리해.
야, 왜 여기서 누워있냐, 이 아저씨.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화물 상태 이동 중.
힐 좀 줘.
전속력.
공은 좀 에바야.
괜찮아.
동제타.
두 명 동시 처치.
그거 어디서?
너는 차에 올 필요가 없다고, 이 공아.
왼쪽 발소리. 맥크리.
어, 맥클 있다. 맥클. 맥클 돌아갔어요, 다시.
맥크리 빠지.
아씨.
화물에 트레.
아, 갈고리 존나 아프네.
어, 디바? 2층?
화물이 경유지에
그지? <laughs> 아저씨, 뭐, 샌드백이 <laughs> 왜 달려있어요, 샌드백처럼.
저거 놀이기구.
어디서 우리 젠야타를 노려? 안 돼. <laughs> 나 아저씨 하다가 <laughs> 일선이 녹았다. 안 돼, 너무 큰 손실이다. 예?
아, 씨. 포커싱 당했어.
야, 야, 지금, 다 쓴다. 지금 석양이랑 두 개 남았네, 날라갔네.
아이씨.
석양 썼고, 다 썼고.
용검 썼지.
어.
겐지부터.
시스템 작동.
아, 미친 갈고리 개어렵네 근데.
뒤에 겐지 사라지다 있다.
어허. 가자, 가자, 가자.
뒤에 겐지. 아, 씨발, 뒤만 보다가.
아, 힐 밴인데. 제가. 혹시 아저씨 있음?
뒤에 힐러 다 잘림.
그런데, 야, 궁 써라, 이놈들아.
아, 저 한조궁을 왜 아끼지? 저 마지막 구간에서?
아꼈다가 죽었어. 그나마 메이가 궁 써갖고 밀었네.
최고의 플레이.
우리 팀인가? 나 상대팀 용검이구나.
우리 팀 겐지 없었어.
뭐 어째 먹었어.
근데 레킹볼도 약간 에임 안 좋으면 못해.
그러니까 레킹.